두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일월 오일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주식파파입니다. 오늘 양시장 급락이 나오면서요, 두산로보틱스도 같이 빠지고 있습니다. 자, 어제 영상에서요, 양음양 또는 양음음양 단기적으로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월요일 양, 화요일 음, 수요일 음, 맞습니까? 자, 내일 양봉이 뜰 것인지 단기적으로 주가 흐름 주시해야겠습니다. 또한 지금 증시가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두산로보틱스 전일 나온 월요일 상승 국면의 하단부에서 일단 자리를 잡으면서 아래꼬리 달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한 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 지금 영상은 장 끝나고 제가 올리겠습니다만, 장 끝나는 종가가 이 파란선 오일선을 완연하게 회복을 할지 혹은 내려와서 끝날지 그 또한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아셨죠? 영상만으로도 이렇게 하나하나 제가 포인트를 잡아드릴 수 있지만 실시간 매수 매도는 제가 문자로 넣어드릴게요. 자, 신청 다 하셨나요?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를 남겨두세요. 그렇다면 두산로보틱스 기술적인 주식파파의 일명 마법의 신호가 포착됐을 때 또는 주가에 큰 변화가 생겼을 때 제가 전반적인 투자 전략 포인트 타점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로 넣어드릴 테니까요. 미리 신청해 두시고요. 저 주식파파가 두산로보틱스 계속 누누이 단호하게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면 두산로보틱스 목표가는 십오만 원, NO! 이십만 원입니다. 일 차적으로 십오만 원이고요. 그 흐름, 그 구간 속에서 이십만 원을 향해 갈 것입니다. 다만 언제 어떠한 과정을 겪으면서 갈 것이냐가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자, 오늘 우리 증시 왜 빠졌는지 확인을 먼저 하고 그 다음 두산로보틱스 어디서 매수 매도해야 할지 결국 타점 대응이 중요한 만큼 이번 영상에서 확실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채널 구독까지 하셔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셔야겠죠. 좋아요, 구독은 영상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증시가 왜 빠졌느냐 체크를 해봐야겠죠. 맞습니까? 이렇게 주식파파가 매일 장중에 전체적인 증시를 보고요. 또 산업 종목별 보고 여러분들 타점 문자로 보내드리고 또 영상도 찍어서요. 뭐 빠르게는 장 끝나고 오후에나 저녁에 올려드립니다. 그 시간차가 있다라는 점, 또 영상 외에 다루지 못하는 부분은 다 문자로 제가 해드린다는 점, 그래서 문자 신청을 해두세요. 여러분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다 해드립니다. 그러니 꼭 파파라고 문자를 남기세요. 아셨죠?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꼭 파파라고 문자를 남기시면 되겠고요. 자, 장 초반부터 우리 증시 빠졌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조정이 나올 것 같았지만 실제로 조정이 막상 나오면 진짜 속상합니다. 예, 마음도 아프고요. 계좌도 아프고요. 자, 그런데 왜 빠졌느냐 보면 어, 미국의 팔란티어나 에이엠디 실적 발표 후에 미국 에이아이주들이 수익성 그리고 overvaluation에 대한 우려가 좀 확산이 되면서 미국 나스닥 에이아이 중심의 나스닥 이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영향이 일 차적으로 있는 거고요. 또한 연준이 십이월에 금리 인하 불확실성에 따른 달러화 강세 그리고 원 달러 환율이 지금 올랐습니다. 그래서 매크로에 대한 불안점도 있고요.
또한 무엇보다도 지난주에 우리가 중립적인, 그러니까 어, 슈퍼위크 실적 발표를 잘 풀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 과거에 잘했다. 앞으로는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런 question mark에 신규 재료가 좀 부족한 거 아니냐라는 아쉬움이 있었겠고요. 무엇보다도 여러분 시월 한 달간 이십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아, 그러면 상승하는 가운데 조정이 있기 마련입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순히 두산 로보틱스만 빠졌다라고 하면 뭐 정말 종목 자체적으로 또 파헤쳐 봐야겠죠. 문제가 있겠죠. 그러나 지금은 두산 로보틱스만 빠지는 게 아니라 시장 전체적으로 빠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크게 우려스러운 부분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분위기에서 우리 시장이 꺾인 거냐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 과거 역대급 불장에서도 고점 대비 십 퍼센트 정도는 언제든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도요. 아, 이렇게 조정이 나오죠. 그리고 또 상승하고 조정이 나오죠. 그리고 또 상승하고요. 자, 이런 과정을 겪기 때문에 기간 또는 가격 조정은 언제든지 있겠고, 우리 지금 현 실정에서 영업이익이나 펀더멘털, 또 국내 정부의 증시 정상화 정책 모멘텀은 크게 훼손되지 않았습니다. 달라진 게 없는 상황입니다. 오케이? 자, 그렇게 좀 보신다면 오늘 하루의 급락은 좀 과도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적어도 기술적인 반등도 바로 나올 수 있고요. 그 과정 속에서 일봉상 늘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이십일 평선, 이십 선의 지지 여부, 장 마감 후나 장중에 항상 계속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우리 증시가 왜 빠졌는지를 알아야 우리가 두산 로보틱스를 이제 싸게 매수할 건지 아니면 더 관망할 건지 매도하고 도망칠 건지를 판단할 거 아닙니까? 물론 두산만 놓고 본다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또 시장의 영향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체크해야 할 부분이고요. 자, 시장 양호합니다. 맞습니까? 로봇 미래지향적인 산업 전혀 흔들림 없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증시의 일부 반도체 조정에 맞물려 빠진다면 저가 매수의 기회다, 이렇게 보시고, 추가적인 만약 조정이 나온다면요, 혹은 주가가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짠짠짠 더 이상 내려오지 않고 옆으로 붙거나 뭐 주가가 내려오거나 한다면, 자, 이 파란 선 있죠, 주요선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파란 선이 지지의 역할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십일 평선, 자, 보시면 화면에서 빨간 선인데요. 빨간 선에 주가가 내려와서 만나든 주가가 여기 있는데 이 선이 쭉 올라가서 만나든 반드시 만날 겁니다. 주가와 이 중요선, 이평선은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만나면 헤어지고 헤어지면 만난다. 자, 반드시 만나는데 그 만나는 어떤 구간에서의 움직임 잘 살피셔야 돼요. 거기서 또 타점의 포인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하락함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장에서도 오늘도 어김없이 주식파파의 시초가 배팅방은 수익을 냈습니다. 감사하죠. 연평균 구십오 퍼센트의 성공률. 우리 시장이 지금 뭐 폭락으로 계속 하락하는 게 아니잖아요. 상승하는 가운데 잠깐 조정이 나왔을 뿐입니다. 자, 그러니 당연히 이럴 때 주식파파가 더 수익을 잘 내죠. 십일월 오일입니다. 맞습니까? 수요일. 이렇게 하나하나 찍어서 보여드릴 수 있는 건 그 어떤 수정, 그 어떤 조작 없는 있는 그대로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월요일은 쓰리빌리언, 티로보틱스, 자, 두산로보틱스도 단타를 했습니다. 뭐 우리가 스윙 중장기적으로 가더라도 그 가운데 중간중간에 또 시초가 배팅할 수도 있고, 맞습니까? 단기적으로 매수 매도 할 수도 있죠. 자, 쓰리빌리언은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내면서 추천을 드렸고요. 종목 추천만 드리는 게 아니고 매도 사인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티로보틱스는 매수가 대비 이십칠 퍼센트, 예, 상한가 갔었죠, 월요일날. 이렇게 매도 사인까지 드립니다. 두산로보틱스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매수하고 나서 매도했는데 더 올라갈 수도 있고요. 다시 빠질 수도 있죠. 매수하고 나서 더 올라갈 것 같다고 해서 내일과 모레 계속 가져가는 게 아니고요. 매수하고 안 올랐다고 해서 버티고 물타고 가져가는 게 아니고 그날 매수 그날 매도합니다. 시작하는 가격 시초가 여덟 시 또는 아홉 시에 시작하는 가격에 매수해서 빠르면 한 시간 이내 오 분 십 분 만에 팔 수도 있고요. 그래서 오전장에 충분히 수익 내고 나오고요. 종목별 한 십 퍼센트 정도의 타겟을 잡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두 종목 또는 이번 주 월 화요일처럼 세 종목 추천을 드리기도 하고요. 대진 화요일이죠. 십일월 사일 대진 첨단 소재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구간에서 이렇게 매도 사인 드렸고요. 원익홀딩스 시작하는 매수가 대비 십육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또 뉴로핏 매수가 대비 십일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십일월 오일 오늘입니다. 이렇게 시장이 아침부터 폭락하는 가운데 일동제약과 코데즈 콤바인 두 종목을 추천드렸는데요. 코데즈 콤바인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 일동제약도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종목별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바라보고요. 뭐 더 갈 수도 있으니까요. 그죠? 이 구간에서의 좀 움직임이 약하다. 그럼 뭐 그 전에 칠 퍼센트라도 챙기는 거고요. 흐름이 괜찮다. 그러면 십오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끌고 가서 매도 사인을 드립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제가 픽한 종목 시초가에 매수하시고 러프하기만 하셔도 오에서 십 퍼센트는 충분히 낼 수 있다는 거. 제가 확실하게 십 퍼센트 또는 십오, 이십 퍼센트 매도 사인까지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안 할 수는 있어도 못할 수 없는 주식파파의 시초가 배팅방에서 매일매일 여러분들 일당 돈 수익 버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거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어떤 대한민국의 유료방보다도 훨씬 더 적중률, 수익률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고, 여러분들 이걸 뭐 해야 할까 말까 고민할 필요가 뭐 있습니까? 바로 고 하세요. 안 할 수는 있어도 못할 수 없는 주식파파의 시초가 배팅. 자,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를 남기시면 됩니다. 이 모든 거 무료로 제가 진행해 드리는데요. 대신에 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꼭 파파라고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 두산 로보틱스가요, 올해 들어와서요, 제가 한번 볼게요. 올해 들어와서요, 주식파파의 일명 마법의 신호, 빨간색 화살표, 파란색 화살표, 빨간색 화살표. 자, 이 시그널이 세 번밖에 안 나왔고요. 나오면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갑니다. 빨간색 화살표 매수고요. 파란색 화살표 매도입니다. 빨간색은 매수겠죠.
이 시그널이 나오면요, 바로 가든 눌렀다 가든 조금 가든 많이 가든 그쪽 방향에 상당히 큰 위력을 발휘합니다. 자, 두산 로보틱스 이제 앞으로 언젠가는 매도 시그널이 나올 수 있고요. 또 매수 시그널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죠? 또 맞물려서 나올 수도 있고요. 맞물려서 나오면 결국 마지막 시그널에서 포텐이 터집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영상만으로도 제가 화살표 시그널, 저 주식파파의 일명 마법의 신호를 보여드릴 수 있지만 실시간 타점은 아무래도 영상 찍고 업로드 해드리고 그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제가 문자로 넣어드릴게요. 실시간 타점, 주식파파의 일명 마법의 신호 타점이 포착됐을 때 문자로 넣어드리겠고요. 또 추가적으로 가격, 패턴, 주가의 변화가 생겼을 때 투자 전략, 타점 역시 문자로 넣어드리겠습니다. 미리미리 신청해 두시고요. 자, 두산 로보틱스 주가 상승에 대한 핵심 요인을 살펴보면 기존의 협동 로봇 최강자로서 만족하지 아니하고 에이아이 지능형 로봇의 확장성입니다. 그러니까 지난주에 엔비디아와 피지컬 에이아이 강화를 위한 전략적 협력 추진하기로 발표를 했죠. 맞습니까? 엔비디아와 피지컬 에이아이. 자, 보도에 따르면 엔비디아의 피지컬 에이아이 기술에 두산의 사업 영역이 보유한 데이터를 학습시켜 두산에 최적화한 맞춤형 에프엠을 확보하는 것이 궁극적 목표라고 합니다. 자, 에프엠은 뭐냐면요, 방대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훈련한 에이아이 신경망으로 텍스트 번역과 로보틱스 등의 광범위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다. 자, 엔비디아의 코스모스, 오픈에이아이의 지피티가 이에 해당한다. 두산은 올해 피지컬 에이아이 혁신 담당을 에이엑스센터라고 해서 지주 부분에 신설했습니다. 에이아이 분야 세계 최고 대학 중 하나인 스탠포드 대학의 Human Centered 에이아이 연구소와 산하 협력까지 맺은 상태고요. 지금보다도, 그러니까 기존의 협동 로봇 국내 일 위, 글로벌 삼 위 협동 로봇의 강자 두산 로보틱스가 이것만으로 만족하지 아니하고 이제 에이아이 지능형 로봇까지 확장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미 로봇 솔루션 기업인 원엑시아를 인수한 부분도 있고요. 맞습니까? 자, 보시는 것처럼 두산 로보틱스는 과거보다 현재, 현재보다 미래가 더 기대가 되는 종목군입니다. 다만 다들 아시다시피 매출은 찍히는데 영업이익이 적자입니다. 이게 좀 아쉽죠. 그런데 대부분의 로봇 기업들이 그렇습니다. 두산뿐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산은 매출이 일단 찍히잖아요. 그럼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매출은 더 커질 것이고, 왜냐? 협동 로봇만 놓고 보더라도 시장은 커지겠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능형 로봇까지 확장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다 보면 빠르면 내년에, 자 여러분 빠르면 지금 당초 계획은 내년에도 적자 예상인데 빠르면 내년에도 흑자 전환할 수 있다는 오피셜이 돌고 있습니다. 자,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맞습니까? 두산 로보틱스 지금 주가가 구만 오천오백 원을 찍고서 어제 오늘 내려오는 가운데 약간 팔만 원 초반대 있는데요. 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타겟으로 놓고 물론 나아가 삼십만 원, 사십만 원 가야겠죠. 근데 지금 그 얘기할 때는 아니고요. 분명 실적이 전환이 되고 지금 가고 있는 어떤 재료 살아있는 가운데 모멘텀, 수급, 자, 외국인과 기관 계속 체크하셔야죠. 자, 요 부분까지 항상 유념을 하시고 그 흐름 이어간다면 주가는 실적이 흑자 발표가 나오기 전에 이미 십오만 원, 이십만 원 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왜? 주가는 선반영이니까요. 적어도 육 개월 또는 빠르면 삼 개월 안에 기간에 대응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육 개월, 적어도 육 개월, 빠르면 삼 개월이고요. 그 정도의 시간차를 갖고 주가는 선반영하기 때문에요. 내년에 흑자가 정말 찍힌다라고 하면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도 바닥이라는 것이죠. 설사 내후년 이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될지라도 지금 가격은 두산로보틱스 국내 일 위, 글로벌 삼 위 기업의 가치보다도 상당히 낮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 부분 유념하시고 우리 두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힘내십시오. 좋은 종목 잘 선택하셨잖아요. 이제는 매수, 매도, 추가적인 대응만 남았습니다. 그 대응 저 주식파파와 함께 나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엉덩이 무겁게 가시고요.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주식파파의 시초가 배팅방에서요. 여러분 백만 원이 누구에겐 큰 돈일 수 있습니다. 뭐 적은 돈일 수도 있겠고요. 자, 소중한 나의 백만 원. 자, 주식 투자하면서 백만 원은 충분히 운영할 수 있잖아요. 맞습니까? 자, 이 백만 원만 가지고 하루에 단타를 사 퍼센트 수익만 내세요. 자, 종목별 제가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이런 경우 저런 경우 다 빼고 하루에 사 퍼센트만 수익을 내세요. 그럼 사만 원 아니에요. 사만 원 가지고 어떻게 일억을 법니까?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자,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라고요. 복리로 가면 약 육 개월 백이십 거래일이 됐을 때 백만 원이 일억이 되는 놀라운 기적을 여러분들이 보실 겁니다. 백만 원 가지고 사 퍼센트면요 사만 원이죠. 한 달이면 팔십만 원인데요. 한 달 이십 거래일이 됐을 때요 백만 원은 이백만 원이 됩니다. 복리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그리고요 사십 거래일이 됐을 때요 백만 원이 사백팔십만 원이 됩니다. 만만치 않죠? 자, 육십 거래일이 됐을 때요 백만 원이 천만 원이 되는 놀라움 템버거를 쓸 수 있습니다. 뭐 어지간한 종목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도 좋습니다만, 자, 이렇게 삼 개월이면 열 배를 벌 수 있어요. 그런데 하루에 꾸준하게 사 퍼센트 수익을 내야겠죠. 뭐 하루에 오 퍼센트, 칠 퍼센트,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 낼 수도 있고요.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수익 낼 수도 있겠죠. 무조건 그날 매수 그날 매도 이렇게 당일 단타로 하시고 그 다음 복리로 이어가세요. 그러면 팔십 거래일이 됐을 때 여러분 백만 원에서 일평균 사 퍼센트 꾸준하게 가시면 팔십 거래일이 됐을 때 백만 원이 이천삼백만 원이 되고요. 금액이 올라가면 복리 투자하는데 조금 부담되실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온 게 있기 때문에 그죠? 계속 이어가면 백 거래일이 됐을 때 오천만 원이 됩니다. 뭐 여기서 멈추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여기서 한 번 더 고 외쳐서 백이십 거래일이 되면은 자, 어땠습니까? 백만 원이 일억 천만 원이 됩니다. 그 원금 백만 원 빼고 일억 구백만 원이 수익이 되는 것이죠. 이런 놀라운 기적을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달성하셨고 계속하고 계십니다.
앞으로도 할 거고요. 어디서요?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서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를 남기시고요. 자, 문자 남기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제목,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 있습니다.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터치하고 전송만 하면 됩니다. 제가 늦게라도 고정 댓글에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예, 못 찾은 분들은 댓글이라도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그냥 제일 쉬운 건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꼭 파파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산로보틱스 주가 상승을 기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